나는 나는 행복한 자.
아멘.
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행복한 자.
아멘.
세상이 나를 미워하고 배척해도 나는 행복한 자. 그래도 난 세상 사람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리. 예수님이 그리하셨기에 나도 그리하리라. 예수님은 욕심도 없었으며 오직 사랑뿐이셨기에 그래서 난 행복한 자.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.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. 네가 울 때에 내가 너의 눈물을 닦아주리라. 네가 나를 사모하여 나를 볼 때에 내가 너에게 나타나리라. 내가 강같이 너를 적시며 내가 너를 바다같이 안으리라.
아멘.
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 너에게 땅의 권세를 주리라. 내가 하늘의 상급으로 너를 기쁘게 하리라. 사슴이 시냇물을 찾으며 내 인생이 주님을 사모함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갈급하여 영혼이 헐떡임이라. 사람들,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니 눈물로 주야로 음식이 되나이다.
아멘.
인생들아, 너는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알지어라.
아멘.
아멘.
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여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는고. 나는 내 영혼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
아멘.
아멘.
주께서 말씀하신다. 내가 큰 근심에 쌓일 때 너는 믿음에 근심하지 말라.
아멘.
주께서 말씀하신다. 큰 물이 엄몰하고 낙심의 늪이 나를 덮을 때
아멘.
내가 너를 건지리라.
아멘.
주께서 말씀하신다. 내가 세상의 염려로 가득할 때 너의 염려를 내게 맡겨라.
아멘.
주께서 말씀하신다.
아멘.
나의 기도. 주님, 나는 손뼉치며 큰 소리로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. 나는 허공을 향해 손을 높이 들고 흥분할 줄도 모릅니다. 폭풍우 지나가듯 괴성을 지르며 진동할 줄도 모릅니다. 다만 나는 고개 숙여 흐르는 눈물을 삼키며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주님의 사랑에 흐느낄 뿐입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
아멘.